직장인프랭 주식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 일 오후 아홉 시 이십사 분입니다. 본 영상은 고수의 매매일지 사 편으로 수급 단타왕님께서 하신 뉴스 매매 and 돌파 매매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종목은 미리 말씀드리면 어, 이십이 일 화요일에 진행하셨던 한일 단조를 가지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해당 해석은 저만의 논리로 한 해석이니 수급 단타왕님의 고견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사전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종목은 다시 말씀드리면 한일 단조이며 이십이 일 화요일 열 시 십 분경에 진행한 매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뉴스와 함께 차트가 어떻게 움직였으며 수급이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네, 시월 이십일 열 시 십 분, 어, 공구초 기사에 의해서 한일 단조가 급등을 한 기사인데요. 이거는, 어, 추후 시간대별로 쭉 보시면서 다시 기사를 보여드릴 테니까요. 어, 이 부분은 패스를 하겠습니다. 우선 한일 단조가 어떻게 움직였으며, 자, 북한군 파병에 따라서, 어, 차트와 수급 그리고 뉴스들이 어떻게 전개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육일에 처음에 북한 장교가 우크라 격전지에서 사망한 그 기사가 시월 육일에, 어, 실렸습니다. 때문에 해당 이슈가 시월 육일부터 어, 발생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월 팔일에는 자, 국방장관이 우크라전 북한군, 어, 사상이 사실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의견을 했고요. 자, 사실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국방장관이 얘기를 했습니다. 시월 십일일에 러시아는 북한군 파병은 가짜 뉴스라는 그런 주장을 펼쳤고요. 시월 십사일에 젤렌스키가 북한 러시아 파병설을 언급을 하였습니다. 시월 십오일 보시면, 자, 젤렌스키가 북한 러시아 파병설을 십사일 날 언급했고, 그리고 북한 대러 파병 가속화, 그리고 푸틴 북러 조약 비준 법안 하원 제출이라는 그 뉴스 기사가 떴습니다. 전쟁 상태에 지체 없이 군사원조를 하는 내용이 포함됐기 때문에 사실상 러시아에 북한이 파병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월 십육일 북한은 러시아에 일만 명 파병을 진행했고 전쟁으로 외화벌이를 본격화한다는 소식을 했고요. 미국은 자, 우크라, 우크라 파병 보도에 사실 확인 불가라는 얘기가 있고요. 시월 십칠일 날 북한군 파병설 속 블라디보스토크의 군기지에 다수 북한군이 도착을 했다고 시월 십칠일 날 기사가 진행됐습니다. 어, 또 이어서 속보로 자, 북한 일만여 명 파병 준비 중이다. 이미 러시아 점령 영토에 들어왔다는 젤렌스키 기자회견도 있었습니다. 시월 십팔일 날 주미대사가 확인은 안 됐지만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주미대사. 시월 십팔일 날 자, 윤 대통령은 긴급 안보회의를 주재하였습니다. 자, 의제는 북한 전투병이 러시아 파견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추가적으로 국정원은 북한이 우크라이나전에 파병을 확인했고 선발대가 이미 팔 일에 천오백 명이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어, 시월 십구일 날 자, 세계 삼 차 대전까지 언급하면서 북한이 들어간 것으로 확인이 됐고, 음, 자, 파병 북한군 영상을 입수했다고 하면서 영상이, 자, 영상이 뉴스에도 보도가 되고 있었습니다. 자, 시월 이십일일에 자, 한일 단조가 언급되면서 주가가 급등했고 북한군 특수부대가 파병됐다는 소식에 방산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이때 한일 단조가 언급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자, 보시면 시월 이십일일 기사가, 어, 나오기 전에 이십일일 새벽 공삼 시 오십삼 분에 정부 북파병 맞불이라는 소식과 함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등을 추가 지원 가능할 수 있다라고 기사가 동아일보에서 나왔었고요. 자, 보시면 우크라가 가장 필요로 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미국을 통해 추가로 우회에 지원하는 방침을 검토하라는, 검토하라는 관측이었고, 백오십 밀리미터 포탄이 우크라이나에서 필요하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어, 살상무기 지원도 할 수 있다고 얘기했고요. 그렇다면 자, 백오십 밀리미터 포탄을 기업을 검색을 바로 그 뭐 장 시작 전에 그 했다면 한일 단조가 검색이 됐을 거고요. 한일 단조가 보시면 자, 신궁, 천궁, 탄두 구조체랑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어, 생산하는 전문 기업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시월 이십이일 운명의 날 그 이제 사, 새벽에, 어, 해당 기사를 보고 시월 십일 날, 나 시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월 이십이일 열 시 십 분에 보시면 다시 한번 한일 단조가 직수해가 부각이 된 뉴스 흐름이었습니다. 자, 뉴스 재료와 차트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그럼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월 이십이일에는 시월 이십이일에도 급등을 했다가 윗꼬리가 쭉 달렸는데요. 이때는 북한군이 아니라, 음, 이스라엘 이란, 이란 분쟁의 방산주 강세 소식에 급등을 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월 육일, 시월 육일은 일요일이었죠. 일요일에, 어, 보시면 북한 장교 뉴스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북한, 북한 장교가, 어, 여섯 명이 사망했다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월 칠일 차트에 반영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월 구일에 국방장관이 자, 우크라전에 북한군 파병이 맞다고 인정을 진행을 했고요. 자, 시월 구일 여섯 시 정도의 기사가 떴는데 이날은 휴장일이어가지고 그 다음 십 일에 보시면, 음, 주가가 밑꼬리를 달고 쭉 올린 모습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어, 사실이 아니라고 계속 부인을 하다가 점점 그 뭐 국정원이나 서방 미국에서의 그런 자료들도 모이면서, 어, 파병 사실이 확실시되는 기사들이 많은 채 주말을 맞이했고요.
자, 월요일 북한군 특수부대가 러시아 파병이 맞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때부터 급등을 조금 보이기 시작했고 윗꼬리가 달린 모습이고, 어, 볼린저 밴드 상한선에서 저항을 맞고 좀 떨어진 모습이었습니다. 자, 월요일에 분봉 차트를 한번 딱 살펴보면요. 음, 월요일날 이게 분봉 차트인데 금요일날 종가 베팅하는 거래량도 안 들어왔고 거의 주가의 흐름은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주말간에 북한군 파병이 확실해지고 월요일 장 시작하면서 급등을 시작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때문에 아무도 선침해를 하지, 어, 않은 것을 볼 수 있고, 누구나 아는 뉴스 재료보다, 어, 공부가 필요한 뉴스 재료가 반응을 할 때, 어, 뉴스 재료가 떴을 때 차트에 반영되면서 수급이 쏠린다는 것을 조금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공부를 해야만 바로바로 그 기업을 연결시킬 수 있는 뉴스 재료라는 점입니다. 자, 시월 이십이일에 우크라이나에 직접 무기를 지원을 검토하는데 우크라, 우크라이나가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이 필요하다고 한 요 수혜받은 것이 또 이십이일에 기사가 한번 떴고요. 이 기사를 통해서 이십이일에 장대 양봉을 출현시켰습니다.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급, 차트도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열 시 십 분 구 초입니다. 열 시 십 분 구 초에 해당되는 차트는 여기고요. 어, 장 시작할 때 이십이일 날 한번 수급이 들어왔다가 거래량이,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조정을 보이다가 다시 기사 나오기 직전에 한 오 분 정도 전에 다시 거래량이 들어왔고 약간 주춤거리면서 계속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렸습니다. 네, 수급단탕님께서 고맙게도 올려주신 매매 일지에는 매수매도 타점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를 보시면 두 번 매수를 하신 걸로 보여지고, 그리고 요 위에서 매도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해당 매수 타이밍은, 어, 분봉이지만 갭을 상승시켜 가지고 급등을 했고, 여기서 그 매수를 두 번을 진행을 했고, 그리고 어, 매도 타임을 보니까 그 빠른 시간 내에 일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수급단타왕님께서는 어, 다른 그 투자자에 비해 어, 짧은 수익률을 안전하게 챙기는 그런 투자 스타일을 갖고 계신 것 같은데, 어, 이번 매매 타이밍에서도 그렇게 어, 실행하신 걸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급 분석인데요. 자, 수급 보시면 시월 십팔일부터 십일일입니다. 이런 기사가 국방장관에서 사실상, 어, 북한군이 들어갔고, 그리고 러시아는 가짜뉴스라고 하고 막 이런 게 쭉 이어졌던 그 기사 내용이었고요. 시월 팔일에서 시월, 시월 일일 그 수급을 보면, 팔일하고 십일 날 수급을 보면 외국인이 먼저 조금 들어왔고, 이때도 확실하게 파병이 맞냐 아니냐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는 당시에 외국인의 수급이 좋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 본격적으로 이제 시월 십육일이죠. 시월 십육일 파병 가능성이 있어서 면밀히 하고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가능성이 높다고 시월 십육일 날 얘기를 했고요. 시월 십육일 날 외국인 또 들어왔습니다. 시월 십칠일 속보로 젤렌스키가 일만 파병 준비 중이고 이미 북한군, 어, 러시아 여-, 정-, 점령 영토에 들어왔다라고 얘기했고요. 이때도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는데, 이때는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는데도 등락률이 음봉을 출현을 시켰습니다. 수급이 들어오고 음봉이 들어왔습니다. 자, 수급 매매하고도 음봉, 수급 매매의 기법하고도 또, 음, 수급 단탕님께서 강조하는 기법하고도 좀 그 일맥상통하는 것 같고요. 시월 십팔일 보시면, 자, 선발대에 우크라이나 파병이 맞다라고 공식적으로, 어, 발표를 했습니다. 이때 외국인은 기가, 어, 개인이 좀 매수를 했고 외국인이 빠져나갔는데 거의 미비한 그런 금액과 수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월 이십일일 날, 어, 이때부터 그 차트가 급등하기 시작하는데 이때 외국인이 살짝 빠져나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때는 개인이 매도를 주도했고 기타 법인과 함께 주도하면서 십 퍼센트 급등을 시켰고, 수급 담당님께서 돌파 매매를 했던 시월 이십이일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 매수하고 있는 그런 수급창이었습니다. 이때 수급 담당님께서 수익을 보고, 어, 이런 수급창을 확인하고, 어, 실시간으로 확인하셨겠죠. 그 타이밍에 매수를 하신 걸로 보여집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 재료를 통한 돌패, 돌파 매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한일단조 그 종목을 고맙게도 올려주셔서 어, 해당 종목이 어떻게 흘렀는지 좀 많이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자료로 한번 만든 내용이니까요. 참고만 어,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급단타님과의 수급단타님이 고견과는 제 해석이 많이 탈, 틀릴 수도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안내 드리고요. 혹시 제가 생각했던 그런 흐름대로 잘 이렇게 어, 갔는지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살펴보시면서 한일단조 공부하시고 어, 같은 뉴스나 비슷한 맥락에서 움직이는 종목이 있다면 어, 해당 그 돌파 매매를 뉴스 매매와 돌파 매매를 활용하신 부분을 참고하셔서 매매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참 그리고 수급단타왕님과 만주님의 주식 스터디도 시작하신다고 하니까요. 확인해 보시고 참여하셔서 많은 공부 되셨으면 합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죠. 감사합니다.